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삼성 라이온즈 대 엘지트윈스 두 팀이 펼치는 시즌 십사 차전 경기, 일 번 리드오프 홍창기와 오늘은 이 번 신민재 테이블 세터입니다. 삼 번 다시 한번 지명타자로 나서는 오스틴 딘, 사 번의 문보경, 오 번 김현수, 육 번 오지환, 칠 번 박동원, 팔 번의 박해민, 구 번 타자로 김민, 김범석 선수가 오늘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오늘 엘지의 선발 투수는 손주영 투수입니다. 시즌 칠 승 오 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열여덟 경기 몸쪽 붙은 공 일 루수. 오늘 엘지의 일 루수는 김범석 선수입니다. 타자 김헌곤의 카운트에서 때려봤습니다만 유격수 쪽 오지환 선수가 잡았습니다. 내야 뜬공으로 투아웃. 결국에는 투수 손주영에게 공이 돌아갔습니다. 송구가 살짝 빗나갔는데 김범석이 베이스 밟고 이렇게 쓰리아웃. 사 위가 손주영, 오 위가 이승현인데 소개해주셨던 오늘의 키 플레이어 밀어친 것도 안타로 신민재 선수가 포문을 열고 있습니다. 일 루 견제구가 빠졌어요. 신민재가 이 루까지 점권에 들어가는 신민재입니다. 결국은 바깥쪽 낮게 벗어나면서 볼넷. 사 번 문보경 선수 일, 이 간의 안타를 뽑습니다. 이 루 주자 신민재가 빠르게 홈으로. 어제도 그리고 오늘도 선취점은 LG 트윈스, 그리고 그 중심에 팀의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가 있습니다. 일 타점 선제 적시타 문보경.
자, 볼넷 이후에 나오는 타자는 초구를 노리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투수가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던지기 때문에. 사실 문보경 선수가 지금도 이 변화구를 잘 노려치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두 경기 연속 타점을 뽑아내는 팀의 사 번 타자 김현수 초구 타격, 중견수 김지찬 잡았습니다. 그 적극적인 베이스 러닝이 만들어내는 결과 삼 루에 있던 오스틴이 희생플라이에 홈을 밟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김현수의 희생플라이 타점.
자, 통산 김현수 선수는 이승현 선수를 상대로 삼 할 팔 푼 오 리를 기록할 만큼 강한 모습이었는데 이 초구부터 강하게 돌린 타구가 외야의 가장 먼 곳으로 가면서 다시 한번 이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공이 옆으로 빠졌습니다. 계속해서 흔들리는 이승현. 일 루에 있던 문보경 주자도 이 루까지.
투앤투에서 끌어당깁니다. 깊숙한 위치, 다시 오른쪽에 안타! 이 루 주자 득점권에 문보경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홈에 도착합니다. 어제의 아쉬움을 오늘 확실히 초반부터 털어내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오지환의 일 타점 추가 적시타 스코어 삼 대 영.
지금은 정말 바깥쪽으로 잘 떨어진 커브를 오지환 선수가 한 손을 놓으면서 컨택했던 것이 우익수 앞에 안타를 만들어냈고요. 바깥쪽에 굉장히 멀게 떨어지는 공인데도 준비 과정이 이 변화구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안타입니다.
초구 타격 유격수 공 뽑아내고 일 루 송구 오지환 원아웃. 꼼짝 못합니다. 바라본 채 삼진 아웃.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김혜연과 이성규를 케이케이로 처리하면서 두 이닝 연속 삼자 범퇴의 손주영입니다. 낮아요. 결국 벗어나면서 볼넷이 됩니다. 일 루주자 뛰었어요. 그리고 타자의 컨택 고스란히 선행주자의 두 베이스 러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타석 만에 멀티히트 게임을 완성하는 신민재. 주자 일, 삼 루. 이 구째 강한 타구 삼 루간을 빼내는 안타. 삼 루에 있던 홍창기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투아웃 이후에 매서운 집중력을 과시하는 엘지 트윈스. 오스틴의 일 타점 추가 적시타 스코어 사 대 영, 넉 점 차 걸음 앞서가는 엘지입니다.
자, 초반부터 엘지 트윈스의 타자들이 정말 무섭게 네, 치고 나갑니다. 특히나 지금은 몸쪽에 정말 꽉 찬 공인데 역시 빠른 공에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오스틴 선수 역시도 지금의 이 좋은 공을 이겨낼 수 있었고요. 좋은 공을 던진 이승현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안타 허용한 거에 대해서는 크게 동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류지혁 선두 타자가 나와 있습니다. 얕은 파울 지역에 뜬 타구입니다. 스윙! 하지만 엎치면서 삼진으로 첫 타석을 물러나고 있습니다. 이 루수 쪽 찬스텝을 밟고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삼 이닝 퍼펙트. 출루를 전혀 허용하지 않고 있는 엘지의 선발 손주영 투수입니다. 파울플라이로 물러났던 류지혁. 당긴 타구 일 루수 막아놓고 김범석이 베이스를 밟습니다. 풀카운트에서 밀었습니다. 오른쪽 담장 앞 워닝 트랙. 바로 그 지점에서 홍창기에게 잡혔습니다. 몸쪽공 당겼고 우측 우익수 앞에 안타가 됩니다.
배트 끝에 걸렸습니다. 삼루수 문보경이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기록하게 됩니다. 오 이닝 일 실점, 승리투수 요건을 갖추고 있는 엘지의 선발 투수 손주영 선수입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이번 공이 높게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그게 부담감으로 오는 거죠.
예, 때려냅니다. 오른쪽으로 큼지막한 코스로 우측 담장 넘어갑니다. 득점권에서 해결하는 오지환. 시즌 사 홈런 투런포를 작렬시키는 오지환입니다.
네, 득점권에서 이 할이 채 되지 않고 있던 오지환 선수지만 역시 뭐 집중력뿐만이 아니라 뭐 본인이 최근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 정말 충실히 잘해주고 있는 오지환입니다.
네,
자, 앞선 첫 타석에서는 바깥쪽에 커브를 받아치면서 안타와 타점, 굉장히 또 지금 중요한 순간에 홈런을 만들어내는 엘지 트윈스의 캡틴 오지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원포인트가 필요한 시점에서 김유영 선수가 굉장히 또 어, 적재적소에 또 복귀를 해주면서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 뭐 오지환 선수는 확실히 회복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후반기에 최근 몇 경기는 그랬지만 네, 지금 역시 또 포크볼이었고요.
<laughs> 다시 한번 배 돌아갑니다. 삼진으로 이재현 선수가 물러납니다. 자, 역으로 가는군요. 강민호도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초구 타격 직선타 라인드라이브 아웃. 육 이닝 일 실점 퀄리티 스타트 요건과 함께 손주영 선발 투수가 최근에 좋은 감을 오늘도 이어갑니다. 얼마 안, 남지 않았습니다. 일 위 등까지. 자, 스트라이크 볼넷. 이번엔 높은 볼, 볼넷. 정타가 됩니다. 우측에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그 뒤에 한참 떨어집니다. 오스틴은 삼루 통과 홈으로. 그리고 문보경도 홈에서의 승부 아웃! 오스틴의 득점, 그러나 문보경은 홈에서 아웃이 됩니다.
자, 일단 비디오 판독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은 무리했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겠지만 엘지 입장에서는 지금의 이 한 점으로 투수 운영에 있어서 조금은 더 편안함을 줄 수 있게끔 지금 박용근, 박용근 어, 삼루 코치도 욕심을 좀 냈거든요.
예.
그대로 아웃이 인정됩니다. 김현수 선수의 이 이루타로 엘지는 선발 전원 출루에 성공을 합니다.
나 확실히 LG 트윈스 코치들은 특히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감독의 어, 생각을 잘 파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손주영 투수가 마운드를 내려갔고 이지강 투수가 이어받은 엘지의 마운드입니다. 사 점 사오의 평균 자책이고요. 바깥쪽 보더라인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들어와요. 다시 삼진. 두 타자 연속 탈삼진. 자, 초구 퍼 올렸습니다. 좌익수 전진. 포구하면서 쓰리아웃. 삼자 범퇴 이닝 끊어가고 있는 칠 회 초 이지강 투수를 만나봤습니다. 초구를 건드린 구본혁인데 느린 땅볼 뽑아내고 일 루 송구 높습니다. 일 루에 살아 들어가는 구본혁입니다. 이 구째 오!
오.
찌르던 장면 마운드를 스치고 지나갔고 중전 안타 기록을 합니다. 삼 루 뛰어요. 삼 루 태그 세이프됩니다. 자, 투수 쪽 마운드 지났죠. 지금도 애매하게 타이밍 승부 되지 않습니다. 신민재 내야 안타로 삼 루에 있던 구본혁의 득점. 오늘 사 출루 경기 이 번 타자 신민재입니다. 스코어 팔 대 일.
자, 어제 경기도 말씀드렸지만 이 잠실 야구장은 특히 홈플레이트 근처 이 흙의 타구가 맞게 되면 바운드가 커지게 되고요. 그래서 내야 안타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잠실인데 지금 역시도 첫 바운드가 커지면서 발빠른 신민재에게는 내야 안타가 충분했습니다.
절묘하게 투수 쪽을 지났고 빠른 타구 삼 루간을 빼냅니다. 또 한 명의 주자가 홈으로 홍창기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스코어 구 대 일. 오스틴도 완벽하게 돌아왔음을 그 복귀를 알리는 오늘 경기입니다. 스코어 구 대 일까지.
두 번째 타석에서도 좌익수 앞에 안타. 지금 칠 회의 지금의 이 안타 역시도 정확한 hitting point에서 맞으면서 다시 한번 타점을 연결하고 있는 오스틴이고요.
예. 자, 지금도 떨어지는 공인데 타격이 됩니다. 절묘한 코스에 떨어집니다.
기어이 두 자릿수 득점에 안착하는 엘지트윈스. 그 득점을 팀의 사 번 타자가 해결합니다. 스코어 십 대 일, 아홉 점 차.
자, 지금 역시도 중심이 무너졌지만 강하게 돌렸기 때문에 이 타구의 힘이 좀 더 실리면서 좋은 코스의 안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야,
자, 끝까지 따라가면서 돌리잖아요.
좌익수 중견수 유격수 아무도 잡을 수 없었던 코스였고 또 하나의 팀의 득점으로 연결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지금 뭐 이재익 선수 입장에서는 안타를 허용했지만 좋은 투구였습니다.
엘리간 오지환의 안타! 또 들어옵니다. 함창건도 홈베이스를 밟습니다. 십일 대 일, 기어이 열 점 차, 두 자릿수 점수차로 어제에 대한 복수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의 메가 트윈스포입니다.
자, 이 번 타순에서 육 번 타순으로 옮기면서 오지환 선수의 부담감이 확실히 덜어진 것 같아요. 오늘 뭐 홈런 포함 칠 회에도 득점권 타율을 올려가고 있는 오지환입니다.
십일 대 일의 스코어, 임준형 투수 마운드를 밟습니다. 때려냅니다. 중견수 오른쪽 이동하면서 여, 여지없이 처리하고 있는 넓은 수비 범위의 박해민입니다. 주고받네요, 두 선수.
그렇죠, 네. 사실 뭐 넓은 야구장 하면 박해민 선수의 넓은 수비 폭 그리고 타구 판단 능력 뛰어나지만 뭐 김현주 선수 역시도 그랬잖아요.
네,
그 원조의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원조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리는 모습. 투앤투에서 타격 중견수 박해민이 풀짝 뛰면서 처리합니다. 이닝의 두 번째 아웃 카운트가 올라갑니다. 타이밍 맞지 않습니다. 스윙 삼진으로 이닝이 종료됩니다. 윤정민의 이 루타, 그러나 오늘은 임준형이 깔끔하게 이닝을 정리합니다. 방망이 끝에 걸렸습니다. 유격수 뒤로, 좌익수 앞으로 겹치는데 고지원이 잡아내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어제에 대한 확실한 복수, 또 삼성의 막판 추격전도 이어졌던 경기 최종 스코어 십일 대 오, 메가 트윈스포가 동반 대폭발하는 경기, 엘지트윈스가 시리즈의 균형을 맞추는 데 성공합니다.
일단 뭐 손주영 선수가 팀의 정말 국내 에이스답게 네, 좋은 투구 보여줬고요. 어, 경기 마지막 사실 조금 아쉬운 뭐 내용은 있었지만 일단 뭐 양팀 순위 싸움이 그만큼 치열한 만큼 뭐 끝까지 좋은 어, 결, 경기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됩니다.
네.